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부터 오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고 역사하시는 말씀이지만 우리 편에서 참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을 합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건물을 지을 때 콘크리트가 필요해요. 물론 철강도 필요하지만은 그 덧세 철강에 지빔에 이렇게 둘러싸는 그런 콘크리트를 부어야 돼요. 콘크리트 만들려면 뭐 해야 돼요? 시멘트 있어야 되겠고 모래 있어야 되겠고 또 필요하다면 자갈도 거기에 넣어야 될 거예요. 근데 거기에 그렇게 시멘트, 모래 그리고 자갈이 있어도 물을 섞질 않으면 여기 콘크리트가 되질 않은 거예요. 모래는 모래, 자갈은 자갈, 시멘트는 시멘트 따로 놀아요. 그게 반드시 물을 넣어서 섞어야, 어, 뒤집어 엎고 이렇게 반복해서 섞어야 그래 콘크리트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각종 언약의 말씀, 그 좋으신 주의 복음의 말씀이라도 내가 믿음을 화합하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게 유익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어, 장로교면 장로교, 감리교면 감리교, 이렇게 교리적으로 교리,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으면 아무런 유익, 물론 정신적인 유익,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살아갈 교훈은 되겠지만은 능력은 되지 못해요. 능력은 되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지키기가 어렵잖아요. 지키기가 어려운 까닭은 내 힘으로 하기 때문에 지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주의 능력이 내게 임하면, 주의 지혜, 주의 능력, 주의 도우심이 내게 임하면 그 말씀이 어렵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죠. 근데 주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려면 믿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따라서 본다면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으세요. 어디나 계세요. 그것을 신학 영역으로 무소부재하시다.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또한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실 뿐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이, 그 전능의 하나님이, 전지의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어디나 계신다. 그래서 그게 바로 무소부재. 계시지 않는 곳이 없다. 어디나 계신다. 여기에 우리 교리로서 아주 중요하게 자리 잡은 하나님 관이지만 이걸 내가 진짜 믿, 믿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교리로 머리로만 담지 말고 가슴으로 믿음화 시켜야 합니다. 그래, 주님은 우리 가정에도 오늘 함께 계셔. 그래, 맞아. 오늘 일터에도 하나님 함께 계셔. 오늘 나와 함께 계실 뿐 아니라 내 자녀와도 함께 계셔. 하나님께서 이 땅에도 함께 계시지만 저 북미 대륙에도 하나님 함께 하셔. 그러니 내 자녀에게도 함께하고 계시는 거야. 내 집에 있는 자녀에게도 함께 하시고 군대 간 자녀에게도 함께 하시고 뭐 타지에 나가 있는 내 자식과도 함께하고 계시고. 무소부재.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으시다. 예. 그 야곱도 루스라고 하는 땅에서 형을 피해서 도망하다가 황량한 그 벌판에서 잠을 자잖아요. 그 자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이런 이런 저런 약속을 하세요. 언약을 주세요. 꿈에서 깨어나가지고 뭐라고 말해요? 아, 하나님이 여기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믿음의 눈으로 보질 않으면 하나님 안 보이고 황량한 벌판, 나무 몇 그루, 풀 몇 포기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은 어디나 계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네가 북으로 행해보라, 남으로, 동으로, 서로 사방으로 걸어다녀보라. 네가 밟는 땅마다 내가 다 주겠다. 그 아브라함이 향하는 방향과 발걸음의 그 정도를 다 살피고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이 자는 모습도 지켜보시고 깨어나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모습도 지켜보고 계시고, 그 와중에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내 힘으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시는 힘으로 살아가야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고 거기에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역사가 일어날 텐데, 믿음을 가지되 무엇부터 가져라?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시고 전지하실 뿐 아니라 무소부재하시다. 어디나 계신다. 오늘 그 고백을 다윗이 노래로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다. 그 말이 뭐였어요? 앞은 내 미래를 말하는 거예요. 내 앞날을 말하는 거예요. 뒤는 내 과거를 말해요. 왜 과거를 주님께서 이렇게 둘러싸셨을까? 과거와 나 사이에 왜 주님이 서셨을까? 과거에 나는 약한 나요, 죄인이었던 나요, 실수가 많았던 나요, 실패 많이 했던 나요, 상처 많은 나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그 트라우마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과거와 나 사이에 딱 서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은 불투명하고 앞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늘 불안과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앞장서셔서 거기도 막으시고 주님만, 주님의 등만 보고 주님만 따라오도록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소부재 신앙이에요. 무소부재의 신앙. 하나님은 어디나 계신다. 항상 나와 계신다 하는 거예요. 이 지식이 내게 너무나 기이해서 높아서, 아니 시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단 말이야? 맞아요. 하나님은 시간을 창조하셨어요. 우주 천지만물만 만드신 게 아니라 천부, 천지만물이 돌아가는 모든 시스템, 모든 원리도 그분이 창조하셨어요. 그러니 과거가 하나님께는 현재고 미래가 하나님께는 현재고, 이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나의 세계는. 뭔가 이렇게 깨달으면 오는데 계시로서 알겠는데 이성으로는 따라잡지 못하니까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고 높아서 내가 따라잡기가 어렵겠습니다. 아멘이 잘 안 됩니다. 세상에 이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다니. 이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서 칠 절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내가 저 땅속 깊숙한 곳에 들어가도 주님이 거기도 계시고, 탄광 가장 깊숙한 막장 굴 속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바다 끝에 가서 저 섬에 가서 거할지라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고, 내가 새벽 날개를 치고 새벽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내가 활용해서 어디에 있든 일하러 나가든 예배당에 와 있든 하나님은 항상 거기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소부재의 신앙이에요. 요 신앙이 딱 일단 자리 잡아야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시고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으며 그 하나님이 어디나 계신다. 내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은 나와 이미 함께하고 계신다. 요 신앙이 꽉 자리 잡혀야, 그래야 거기서 기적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야곱도 깨어나서 어 여기 하나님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을 하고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반드시 내가 이방 땅으로 도망가지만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약속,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까닭은 뭐예요? 여기 하나님 계신다는 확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직장 나가시면 여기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아버지시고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다. 내, 내 삶을, 내 생각을 모르는 것이 없으시고 내 감정의 흐름도 알지 못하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다. 이 확신, 이런 확신, 무소부재의 확신에 대한 신앙, 이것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든든한 거예요. 삶이라는 것은 파도처럼 갑자기 뭔가가 나타났다가 또 사라졌다가 될 것 같다가 안 되기도 하고, 가능성이 없어 보였는데 갑자기 가능성의 물결이 높이 내게 다가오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기적의 순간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모세도 마찬가지. 출애굽기 삼 장에서 보면 모세가 양떼를 몰고 늘 다니던 길을 가는데 어? 저쪽으로 보니까 불이 붙었는데 나무에 이렇게 덤불에 불이 붙었는데 덤불이 이렇게 타지질 않는 거예요. 덤불은 안 타지고 열역학 제일 법칙을 어긋나는, 어긋나는 반드시 어떤 소재가 다른 에너지가 되려면 이 소재가 소모가 돼야 되거든요. 양초가 녹아야 불이 이렇게 불꽃이 사그라들지 않듯이 반드시 무언가가 타지고 없어져야 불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 에너지로서 나타날 텐데 불은 계속 타오르는데 나무는 그대로 있단 말이죠. 불꽃은 있는데 나무는 있다. 그래서 모세가 어 저게 뭐지? 가끔 광야에는 그런 일이 있거든요. 바람이 불면서 뜨거운 그 바람에 이 뿌리가 뽑힌 덤불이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마찰에 의해서 불이 확 붙을 때가 있어요. 어, 그런 불인가? 그런 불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잠깐 사이에 보니까 안 타고 있다 이 말이죠. 불은 있는데 안 타더라. 그래서 뭐라 그래요? 모세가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그래요. 큰 광경이라 그래요. 들판에서 가끔 일어나는 불인데 모세의 눈에는 이 큰 광경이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이거죠. 저게 뭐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하고서 몸을 돌이켜 가려고 했다 이 말이죠.
예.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하나님은 어디나 계신다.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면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신호음을 제대로 잡음처럼 듣지 않고 신호음처럼 들을 수 있다 이 말이죠. 무소부재 신앙이 없으면 뭐 세상의 모든 것이 잡된 소리, 그냥 쓸모없는 막 닫아버리고 싶은 주파수로 이렇게 들려와요. 그러나 하나님의 신호음은 또렷하게 뭔가 항상 내 주변에 있어요. 근데 미, 믿음을 가져야지. 무소부재의 믿음을 가지면 그게 보인다고. 세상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데 내 눈에는 어, 하나님이 역사하시네, 하나님이 일으키고 계시네, 여기 보인다 이 말이에요. 보인다. 따라합시다. 보인다. 무소부재 신앙 안에서는 보인다. 네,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도 있어요. 부자는 부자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 부자는 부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가난하게 사는 사람은 먼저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가난 의식이 있는 사람은 나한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 돈은 그렇게 해서 생기는 게 아니야. 그런 그런 일이 갑자기 나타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해요. 이런 가난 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와도 그것이 내게 준 기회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로 보지를 못하니까 그냥 지나가게 만들어버리거나 때로는 직접 다가와도 밀어내요. 밀어내버려. 밀어내버려. 기회가 내게 왔는데 어떤 사람은 딱 잡아서 몇 년 뒤에 보면 저 사람은 큰 부자가 돼 있고 나는? 나는 왜 그 기회를 내가 이렇게 거절했지? 내 눈이 열려서 어, 저게 가능하다고 생각했으면 그때 나도 거기 뛰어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을 텐데 지금 보니까는 아, 그게 기회였네. 그게 가난한 마음이 마음에 자리 잡아서 기회가 와도 밀어내는 거야. 내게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 어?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합시다. 투자란, 투자는 그, 저, 저 욕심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려서부터 학습이 돼 있으면, 그러면 어떤 좋은 기회가 왔는데 밀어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 거 아니라고 이렇게 밀어 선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해, 우리 마음에는 좀 넉넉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부유하게 살고 싶고, 그리고 자식에게도 넉넉하게 해서 시집 장가 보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유산도 물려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상속을 줄 수 있다는 게 부모로서 얼마나 뿌듯해요. 그걸 하나님께서 야, 그건 탐욕이야 그러실까?
하다못해 결혼시킬 때 집이라도 하나 마련해 줘야 될 텐데, 아이고 내가 뭐라도 밀어줘야 될 텐데, 그게 다 인지상정, 다 하나님 주신 마음인데 그걸 욕심이라고, 그걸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질 마음이 아니라고 생각해 버리면 세상 사람이 좋은 기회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돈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기도는 열심히 하고 복 달라고 하는데 그러나 현실 속에서는 계속 가난한 거예요. 그게 부자 마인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부자 마인드는 태도가 달라요. 예컨대 이런 거예요. 부자, 부자들을 가만히 보면 생각만 하지 않아요. 좋은 생각, 가능성들 막 이렇게 조사하고 이렇게 해서 생각만 하고 끝내지 않아요. 이거 맞다 싶으면은 행동하기 시작해요. 행동. 모세도, 모세도 어때요? 벌써 왕궁에서 자라면서 부자 마인드가 있는 거예요. 비록 현재는 목동이고 사십 년 동안 어? 양치고 있지만 마음 안에는 항상 부자 마인드가 있는 거예요. 온 세상을 보는 왕자로서 이집트 전체를 보는 그런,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또 보니까 어, 보통 일 아니네? 그러니까 작은 일도 딴 사람은 작은 일이야. 그럴, 그런데 모세는 큰 광경이라 그래요. 큰 일이다 이거. 대단한 일이다. 이건 기적이다 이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저건 뭔 일이지? 어, 신기하다. 이러고 끝나잖아요. 그래 가서 자세히 보리라 하면서 다가가잖아요. 그 부자는 생각만 하지 않아요. 행동해요. 그쪽으로 가까이 가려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기적을 만나고, 모세가 만약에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으면 거대한 이스라엘의 출애굽 역사는 일어나지도 않았을 것이고, 모세는 위대한 이스라엘의 국부, 국가의 아버지가 되지도 못했을 겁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지도 못했을 것이고 하나님은 딴 사람 쓰셔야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가려고 하는, 기적으로 다가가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 기적으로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는 행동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만, 바보는 그런 책도 있어요. 바보는 항상 생각만 한다. 바보는 항상 생각만 한다. 의미심장한 말 아닙니까? 혹시 내가 바보 아니었나요? 바보는 항상 생각만 해. 아이고 돈 좀 벌고 싶다. 아이고 내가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 근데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있고, 어? 그냥 뭐 그래도 기, 기도는 물론 기도해야지. 우리는 기도해야죠. 내 믿음을 복돋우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보여주시, 저, 하고 계신 일을 볼 수 있도록 눈이 열리도록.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해야 되죠. 예, 하나님께서 뭐 주실 거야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요? 기도라는 행동을 해야죠. 하나님 내게 말씀 주실 거야. 그러면 성경을 읽어야죠. 설교를 들어야죠. 행동해야 된다. 생각만 하고 있어서는 절대 기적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이 혼자 계시는 분인데 그 자매님이 혼자 있으면서 작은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업에 이제 새로운 사업을 이제 시작해가지고 거기다 투자를 해가지고 돈이 없는데 딸한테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영국에서 지금 석사과정 밟는다고 이거 꼭 해야 내가 그 다음 제대로 이제 사회에 나가서 살 수 있다고. 석사, 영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저 대학원을 다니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일 년, 일 년 그, 그 입학비하고 대학 입학비하고 일 년 기숙사 생활비랑 학비랑 다 해서 일억 이천이 필요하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엄마 일억 이천이 써야 돼. 그래서 엄마가 사업을 하니까 그 돈이 있으려니 했는데 마침 다른 사업에 투자를 해가지고 돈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엄마가 이제 아무리 생각을 해도 돈이 나올 구석이 없고 돈을 회수할 방법도 없고 지금. 그래가지고 발만 동동 구르다가 답답해서 어느 날 갑자기 들었던 말이 생각났는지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말을 내가 잃어버렸거나 내가 빼앗겼거나 내가 알지 못하는 돈이 있다면 당장 돌아와! 그런 거예요. 입으로 그렇게 내가 잃어버렸거나 내가 남에게 빼앗겼거나 내가 알지 못하고 있는, 내가 있지만 알지 못하는 돈이 있으면 당장 돌아와! 그랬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몸부림이지만, 그런데 그날 저녁에 이렇게 막 자려고 하는데 문득 생각이 나더래요. 아, 그래. 옛날에 애 데리고 처음에 미국 갔을 때 미국 주식 좀 사는 게 있었지. 그 통장에 얼마나 있을까? 오백이나 남았을까? 그 생각이 들더래요. 아, 그거라도 일단 알아보자. 그래서 밤중에 이제 미국으로 이제 전화를 이제 은행 쪽으로 전화를 했는데 그쪽에서 말하는 게, 아, 마침 당신이 이 계좌를 계속 사용하지 않아 가지고 이 저 출금 이 동결을 시키려고 지금 막 오늘 내일이면 동결이 되는 날인데 마침 전화하셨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동결이 되면 그걸 풀려면 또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오백이나 남았을까 생각했는데 그게 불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육천만 원이 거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와, 그래서 와, 내가, 내가 가지고 있, 내 소유였지만 알지 못하는 돈이 지금 돌아온 거잖아요. 근데 육천만 원이 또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한 며칠 있다가 남동생한테 전화가 왔대요. 누나 좀 오늘 저녁에 좀 나 좀 만나요. 집에 갈게. 근데 이 속에서 불이 올라왔대. 오긴 뭘 와. 맨날 나 만나자 그럴 땐 돈만 빌려달라 그러고. 빌려간 돈이 얼만데 하나도 갚지도 않는데 빌려간 돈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오늘 또 왜 온다는 말이야 지금. 심사가 복잡한데. 그랬는데 그날 동생이 와가지고 흰 봉투를 하나 딱 내밀더래요.
뭐냐 그랬더니 이게 아버지가 남겨주신 땅이 팔렸어 누나. 그래서 펴보니까 육천만 원이더래. 육천만 원, 육천, 그래서 일억 이천이 딱 돼서 딸한테 일억 이천 그렇게 학비 보내줬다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머니, 어, 머니 패턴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 얘기가, 그 얘기는 사람이 만드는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물론 이런 경우가 항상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그분에게는 그 상황에서 어? 내가 잃어버린 돈, 내가 남 뺏긴 돈, 내가 알지 못하는 돈은 내게 당장 돌아와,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 우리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매우 중요하잖아요. 믿은 말을 입으로 말하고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셨잖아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너희가 믿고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야. 그러니까 사람은요 참 이상한 존재예요. 자기 인생을, 자기 삶을 자기가 만들, 만들어가는 거예요. 생각만 하지 않고 생각한 것을 언어로, 생각한 그 목표를 언어로 이렇게 표현하고 그런 다음에 자기의 그 언어로 표현된 생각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켜나가면 반드시 삶이 그 말대로 그 생각대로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한 대로 되는 거죠. 그분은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그것을 경험하신 거예요. 그분이 크리스찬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그분은 그걸 경험했고 삶에, 내 자식을 위한 삶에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중요한 기적을 경험한 것이죠. 무엇이든지 그래요. 기적에게 가까이 다가가려고 해요. 하나님이 내 삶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직장에서, 내가 가정에서, 나와 내 자녀 사이에서 뭔가를 일으키고 계세요. 뭔가를 하고 계세요. 그러나 믿음의 눈이 안 열리는 사람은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여기 계실까? 이 상황에 하나님 계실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모세처럼 내가 가까이 가서 보리라. 이 기적을, 이 큰 광경을 가까이 가서 보리라 하는, 이렇게 행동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동하기 시작하면 기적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 기적을 일으켜도 기적 가까이 가지 않으면 기적의 주인공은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에 나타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어디나 계신 하나님, 언제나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활짝 내세요. 우리 가정이 이런 상황인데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려고, 이런 거. 이런 것은 이 가난한, 가난 의식이에요. 가난 의식. 삶에 대한 풍성한 부자 의식이 아니라 가난 의식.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누구에게는 일어날지라도 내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
제가 말씀드렸던 똑같은 일이 일어나는 방식으로 하나님 그렇게 지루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게 꼭 걸맞는 방식으로도 기적을 일으키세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기도하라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과 기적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사람과 기대와 그런 믿음이 없이 기도하는 사람은 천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소부재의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을 여러분에게 베푸시려고 오늘 하루도 역사하고 계시고 내일도 준비하고 계세요. 그래서 미라클 메이커, 기적을 만드시는 분이고 길을 여시는 분이시고, 할렐루야, 예, promise keeper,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그러니까 담대한 믿음 가지고 오늘도 사시고 행복해 하셔야 돼요. 이걸 믿는 사람은 행복해져요. 무소부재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믿어지면 행복해져요. 그래서 오늘도 행복하게 오늘 기적이 준비되고 있고, 그리고 내일 기적이 나타날 것이고, 모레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미소 지으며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십니다. 라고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 이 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동일한 고백합니다. 주께서 전지하시고 그래서 나를 다 살펴보시고 나를 아시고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내가 앉는 것도 일어서는 것도 내가 나가고 들어오는 것도 하나님 다 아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안수하셔서 복되게 하시고 기적으로 가득한 인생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 믿음을 키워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무를 키워나가도 화초를 키우듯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 들어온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잘 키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이 될 때까지, 내 삶의 기적으로 나타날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까지 하나님, 우리는 눈 부릅뜨고 믿음의 눈 부릅뜨고 오늘 하루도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갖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하는 일마다 형통케 하여 하나님 영광 거두시기를 원하시는 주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기적이 일어나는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적이 시작되는 날인 줄 믿습니다. 나에게 일어나고 내 자녀들에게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